두 번째 대단원 경제 주체의 역할과 의사결정 중에 두 번째 중단원 기업의 경제적 역할과 의사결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가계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이번 시간부터 두 차시에 걸쳐서는 기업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기업의 역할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기 전에 기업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볼 건데요. 가계가 상품 공급 가계가 상품 수요자와 생산요소 공급자의 역할을 했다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가계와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상품 공급자와 생산요소 수요자로서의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것에 초점을 두어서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이란 이윤을 획득하는 것을 목적으로 생산 요소를 투입하여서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해내는 경제 주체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윤이라는 것은 총 수입에서 총 비용을 뺀 값을 이야기를 합니다. 단순히 수입만이 높거나 비용만이 낮아서 이윤이 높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총 수입에서 총 비용을 뺀 값을 극대화하는 것이 바로 이윤을 극대화하는 것이 기업의 존재 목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가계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추구한다고 했었냐면 효용을 추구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계 같은 경우에는 효용을 극대화하는 게 가계의 목적이다라고 하는데요. 기업은 이윤을 가지고 물건을 팔아서 얻은 이윤을 가지고 새로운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자원을 구입을 하고요. 그리고 이윤을 팔아서 소득을 얻으면 그것으로 세금을 납부하기도 하고요. 사업을 확장시키기도 합니다. 사업을 확장시키면서 사람들도 고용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순환 과정을 거치면서 기업이 성장하고 발전하면서 국민 경제 발전에도 크게 이바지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가계 못지않게 기업도 매우 중요한 경제 주체 중에 하나다라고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교과서 육십오 페이지 보시면 더 알아보기에 이윤 극대화만이 기업의 목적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잘 읽어보시면 기업은 기본적으로 이윤 획득을 목적으로 하나 그것만이 유일한 목적은 아니며 다른 여러 가지 목적으로 경제활동을 하기도 한다 라고 되어서 여기에 교과서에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제 기업들은 뭐 다양한 이유 때문에 이윤 극대화 추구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하는 경제학자도 있으나 뭐 이윤 극대화 가설에 대하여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나 그렇다고 해서 이 이론 전체 이윤 극대화를 추구한다는 목표 자체를 포기해야 될 정도로 심각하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윤 획득을 목적으로 하나 오로지 이윤 획득만을 목적으로 하는 조직이라고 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윤 극대화를 목적으로 하는 조직이다 라고 하면 맞다고 보시긴 해야겠죠.
선생님이 기업의 수입과 비용 관련해서 조금 더 심화할 수 있는 내용 한 가지 더 가지고 왔습니다. 방금 선생님이 이야기한 이윤이 여기 칠 번이죠. 이윤이란 총 수입에서 총 비용을 뺀 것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사실 오늘 공부할 내용과도 관련이 되어 있기도 하지만 다음 시간에 여러분이 공부할 내용과도 관련이 되어 있는데 다음 시간에 공부할 내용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오늘 미리 땡겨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이 얻는 수입과 비용 같은 경우에는 총 수입과 총 비용, 그리고 한계 수입과 한계 비용, 그리고 평균 수입과 평균 비용이다 라고 해서 앞에 붙는 말이 총이거나 한계이거나 평균이거나 로 해서 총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입이거나 비용이거나 해서 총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어서 총 여섯 가지의 개념으로 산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 수입이라는 것은 기업이 얻는 수입의 총액을 이야기를 하는데 가격에 판매량을 곱한 금액을 이야기를 하고요. 총 비용 같은 경우에는 비용의 총액을 이야기를 합니다. 기업의 생산활동에 들어가는 비용의 총액으로 생산 요소의 가격이 비싸지면 총 비용도 올라가게 되는 것이고요. 사용량이 많아지게 되면 총 비용도 올라간다는 점에서 생산 요소 가격과 사용량에 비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계라는 게 있는데요. 경제학에서 한계라는 표현들이 자주 등장을 하는데 한계라는 표현이 등장을 하면 한 단위를 늘리는데 라는 생각이라고 표현을 하시면 한 단위를 늘리는데 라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생산량을 한 단위 증가시킬 때, 기업이 생산량을 한 단위 증가시킬 때 발생하는 추가적인 수입을 한계 수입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총 다섯 개를 팔았을 때 수입이 오만 원이었다. 근데 여섯 개를 팔았을 때 수입이 육만 원이다 라고 하면 한계 수입이 바로 만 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계 비용이라는 건 마찬가지로 기업이 생산량을 한 단위 증가시킬 때 발생하는 추가적인 비용을 이야기를 하는데 다섯 개를 만들었을 때 비용이 삼만 천 원이었다. 근데 여섯 개를 만들었을 때 비용이 사만 원이었다 라고 하면 한 개의 비용은 구천 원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균의 개념은 말 그대로 평균이에요. 그래서 총 수입을 생산량으로 만-, 나누는 게 평균 수입이고요. 총 비용을 생산량으로 나누는 게 평균 비용입니다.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윤을 최대로 올리기 위해서는 상품 한 단위를 추가 생산함으로써 얻게 되는 한계 수입과 한계 비용이 동일한 지점에서 생산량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한계 수입은 만 원이고 하나를 늘리는 데 들어간 얻게 되는 이득은 만 원이고 하나를 늘리는 데 들어가는 돈이 구천 원이라면 추가적인 생산을 통해서 이윤을 더 얻을 수 있죠. 그러니까 생산량을 늘려야 하지만 하나를 늘리는데 만 원, 천 원이 들고 만 천 원이 들고 한계 수입은 여전히 만 원이라면 이번에는 생산량을 늘림으로써 손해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생산량을 늘리지 않고 줄여야 한다라는 거죠. 때문에 늘렸을 때의 이익과 늘렸을 때의 비용이 동일한 지점에서 생산량을 결정을 하는 것이 기업이 이윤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한계 수입과 한계 비용이 같은 지점에서 생산량을 결정을 해야만 이윤이 극대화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심화 내용 한 가지만 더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학에서는 기본적으로 비용과 이윤의 개념을 기회비용으로 따지게 되죠. 비용을 기회비용으로 파악하기 때문에 생산에 있어서의 이윤도 명시적인 비용과 암묵적 비용을 포괄한 기회비용을 의미를 합니다. 기회비용을 고려하지 않고 이윤을 계산을 하게 된다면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총수입이 삼억이죠. 총수입이 삼억이고요. 삼천만 원이네요. 총수입이 삼천만 원이고요. 총비용이 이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회계적인 이윤은 천만 원이 되는 건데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들어간 임금과 원료비와 지대는 눈에 들어가는 명시적인 비용이기 때문에 암묵적인 비용, 즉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았을 때 얻을 수 있는 내 노동에서 얻어지는 임금이 육천육백만 원, 육백만 원. 그 다음에 이 돈을 넣지 않고 은행에 맡겼을 때 이득이 삼백만 원을 포함을 하게 되면 경제적 이윤은 사실은 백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만약에, 만약에 이 사람이 이 일을 하지 않고, 이 사람이 이 일을 하지 않고 얻을 수 있는 돈이 천만 원이 아니라 천백만 원이라면, 천백만 원이라면 이 사람의 귀속임금, 노동에서 얻어지는 임금이 암묵적으로 포기해야 되는 비용이 천백만 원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러면 경제적인 이윤은 어떻게 되냐면 사천만 원이 손해가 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천만 원이 손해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회계적인 이윤으로는 이 상황에서는 만약 돈이 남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은 경제적 이윤으로 따지게 되면 손해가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것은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가 예전에 했던 그 모델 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장 모델이 자신의 월급을 고려를 했을 때는 쇼핑몰 차리지 않는 게 이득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위의 자료에서 명시적 비용만을 고려하면 회계학의 관점에서 자영업자 이윤은 천만 원이나 자영업자의 기회비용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 선택에서 보면 백만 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야 될 내용이 상품 공급자로서의 기업인데요. 과거 농업사회에서는 가게에서 생산을 하고 소비를 하는 자급자족이었다면 이제 기계의 발명과 생산기술의 발달로 생산의 주체가 가게에서 기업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물론 가게에서 사람들이 생산 요소로서 노동을 공급을 하고 정부도 생산을 참여한다라는 점에서 가계, 기업, 정부 모두 생산활동에 참여한다고 할 수 있으나 주로 생산활동을 담당하는 경제 주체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상품 공급자로서의 기업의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고 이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일자리 증대 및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산활동이 활발해지게 되면 고용이 증대하게 되겠고요. 그러면 결국 그거는 가계의 소득 증대로 이루어지고 가계의 소비가 활발해진다라는 점에서 국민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그 다음으로 기업의 역할은 생산 요소 시장에서는 수요자이다. 생산 요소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우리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생산 과정에 투입되는 경제적인 자원을 이야기를 하는데 삼 대 생산 요소로서 토지, 그리고 노동, 그리고 자본 등을 생산 우리가 충분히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생산 요소는 주로 가계가 제공을 하며 기업은 생산 요소를 생산 요소 시장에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공짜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토지를 구입했다면 지대를, 노동을 구입했다면 임금을, 자본을 구입했다면 이자를 제공을 하게 되고요. 이는 다시 가계의 주요 소득원이 되며 소비활동의 원동력이 된다라는 점에서 기업과 가계는 서로 수요자와 공급자의 입장에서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까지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입니다.